Makes you wonder.
아이고 이뻐라. 안녕하세요, 마리쌤입니다. 요 꽃이 이름이 뭐게요? 나리과처럼 생겼습니다. 안에 저도 오늘 알았습니다. 알스트로에메리아랍니다. 알스트로에메리아. 여러가지 다양한 색상의 꽃이 있습니다. 노란색, 핑크색, 다양한 색상이 있습니다. 이것은 또 왜 자랑하냐면 며칠 전에 김치 담았잖아요. 그 베트남 사람 좀 줬잖아요. 그 조금 통에 담아줬잖아요. 담고 있는 사이에. 그 또 공짜가 없네요, 세상에. 또 이것을 갖다 또 이렇게 또 사오고 또 부엌에도 또 꽃 많이 사왔습니다. 또 부엌에하고 막 몇 다발을 사놔놓은지 모릅니다. 김치 조금 주고 너무 많이 받네요. 오늘도 이 꽃 많이 받는 또 행운의 날인가 봅니다. 지금 달라스는 지금 안개비 보이시죠? 무리하게 지금 솔솔솔솔 내려오거든요. 그런 날씨인데 또 오후는 모릅니다. 활짝 낄지. 근데 이 아침에 꽃이 너무너무 활짝 피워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또 조금 마리쌤 좀 자랑해 봅니다. 부엌에도 내려오니까 부엌에도 한가득을 갖다 놨네요. <laughs> 김치 조금 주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? 부엌에도 이만큼 있고 위에도 그만큼 있고 진짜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도 꽃과 함께 마리쌤이었습니다.